어, 믿음 안에서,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복이죠. 또 보호도 받고. 근데 이제 힘을 좀 더 길러서 어, 믿지 않는 부모를 둔 아이들도 우리가 이제 다 이제 담아야 되고 또 전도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하려고 하면 우리가 믿음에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. 사실은 어, 뭐 이 거짓말이 너무 심각하게 퍼지고 있는데, 제가 거짓말이라고 하니까 어, 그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느낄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런 건 아니고요. 거의 진리처럼 막 티비도 떠들고 뭐 다 떠들어대는데 그 거짓말이거든요. 예. 이런 거짓말에 속지 않고 가려고 하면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진리로 믿는 믿음에 서지 않으면 사실은 어렵습니다. 지금 진짜 우리가 믿음으로 무장을 해야 됩니다. 그러나 믿음은 특정한 사람의 전유물은 아니에요. 저는 제 마음속에 다시 소망하게 되는 것은요, 나이와 상관이 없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는 것을 정말 보고 싶어요. 칠십 대, 팔십 대도 믿음의 그 하나님 앞에서 가진 믿음을 좀 고백하고 간증하고요. 이십 대도 마찬가지고 전 연령에 걸쳐서 우리 모두가 말씀 앞에 정말 순전하게 서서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 모두의 삶, 남녀노소 상관이 없이 믿음을 고백하고 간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게 가능한 이유는요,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마음을 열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누구라도 그 자리에 다 설 수 있어요. 예, 나는 이제 안 된다, 나는 이제 나이가 많다, 이런 생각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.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귀를 쫑긋 열고 마음을 활짝 열어서 그 말씀을 들으면 그대로 다 받으십시오. 그러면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됩니다. 여러분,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중요한 게 두 가지 말씀드렸죠. 하나는 사단의 방해를 극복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뭐였어요? 바른 자세잖아. 말씀을 받는 바른 자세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러분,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요, 말씀 앞에 올 때마다, 예배를 드릴 때마다 바른 자세를 좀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대로 받으십시오. 흘려보내지 마시고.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하나님 말씀이든 이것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의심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. 그러면 말씀의 놀라운 능력을 누구라도 경험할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. 이제부터 다시 시작입니다. 우리 계속 말씀 앞에 설 텐데요. 바른 자세를 가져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믿음을 갖게 되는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합니다.